어, 자, 새로 합시다. 자, 요번에 해볼 게임은 이블 위딘이라는 아주 잔혹한 공포 게임이고요. 자, 난이도는 어, 난 생존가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뭐, 딴, 뭐 쉬운 게임들도 뭐 난 최고 쉬운 난이도로 하는데 일 회차니까. 일단 이것은 무슨 게임인가? 자, 일 장 비상소집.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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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All units, all units, eleven ninety-nine, expedite cover code three, Beacon Mental Hospital.
됐다. 한글화 제대로 됐다.
one eight four copy, code three, E T A three minutes.
Copy one eight four.
Sorry, detectives. I know you're just coming off a case, but I'm afraid we're gonna have to make a detour.
Sounds serious. Is it a riot?
Call went out just before I picked you up. Said it was multiple homicides. Half a dozen units already on scene.
one three one, please advise.
Hey, maybe it's the ghost of that doctor who went schizo and chopped up all those patients.
대량 학살이 일어났다고?
That's not what happened. Some patients disappeared. Some kind of scandal?
Still, gives you the creeps, doesn't it?
one two seven, one two four, please respond.
Joseph, you think there's a connection?
It's a possibility. I believe the records were sealed.
Anyone on scene, respond.
Dispatch, this is Detective Castellanos in one eight four. What's the situation? Over.
one eight four, be advised. Some problem reaching all units on the scene Beacon Memorial on
Is there any...
어, 이상해.
God damn it. Jesus!
자, 무슨 사건일까? 상당히 궁금하다.
Junior Detective Kidman. Any thoughts?
Nothing yet.
아, 여자가 신참이야?
I'm sure we'll know everything once we get there.
아니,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 그러게. 한글 패치한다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사건 현장에 도착했더니 뭐 아무도 없어요. 경찰도 없고.
What do you make of it?
Connolly, contact dispatch and let them know what's happening. Joseph, Kidman, you're with me. We're gonna have a look around.
Right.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사건 일 비상소집. 근데 이게 원래 삼십 프레임이었던 게임이라 그런지 화면이 육십 프레임인데도 육십 프레임 같지가 않아. 그냥 프레임 껴서 늘리기만 했나? 어이 깜짝이야 씨.
Smells like blood.
피냄새 같대.
All right. Stay sharp. We're gonna check it out. Don't let anyone else through this door.
I can be an extra set of eyes.
We don't know what's happening here. You're a backup.
어. 사람들이 다 죽어있죠.
Did you hear something?
어? 뭔 소리가?
Someone alive in here.
생존자가 있대. 어이 깜짝이야. 뭐 여, 저쪽에 있는 카운터에 있는 거 아니었어?
Are you injured? What happened here?
Can't be real.
무슨 일이야?
Impossible. Ruvik is...
I've got him. The security cameras might tell us something.
뭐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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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라고? 어, 경찰들이 막 총을 쏘고 있고.
What the hell?
어큰가? 뭐야? 오, 깜! 뭐야? 아, 저 유콩이 저거, 씨. 뭐지, 갑자기? 뭐야, 갑자기 되게 뜬금없네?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니야. 아, 아, 깜짝이야, 씨. 독고가님 어서 오시고요. 야, 뭔 처음부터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아니, 낮에 할까? 아, 저쪽으로 안 보여. 지금 시야가 이게 끝이야. 아, 뭘 뭐라고 있는 거야. 아, 시야가 너무. 야, 저 칼이라도. 와. 아, 내가 고를 껐다고? 아, 진짜? 그거 활성화 해야 되는구나. 잠깐만. 자, 잠시만요. 자, 이거 고어 켰고요. 음, 자, 바로 다시 진행합시다. 프레임이 오십 프레임대가 나오, 오십사 프레임? 아, 이거 풀업으로 했더니 조금. 아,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지 은폐 이동이야? 전 프레임이 한 오십오 프레임. 야, 이거 뭐 object 뭐, 뭐 목표도 없고. 자, 키, 키 가져가자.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와, 씨, 안 깜짝이야. 어, 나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왜 키가 안 맞아? 열렸다. 야, 이거 뭐 이렇게 단순해. 뭐 아무것도 없어, 맵에. 아, 이 미니맵이랑 그런 게 없으니까 나 불안하네. 어! 어어어어어. 아, 뛰는 거 뭐야? 뛰는 거, 뛰는 거. 내가 뛰는 건가? 아, 그냥 방향 키구나. 빨리. 아, 어, 아.
어, 다행이다. 아, 이게 다행이 아니네, 이게! 빨리 나가라, 빨리 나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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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떡하냐. 아, 다행히 지하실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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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오오오오. 오유, 오유, 오유. 아우. 여기 시체 갈아버리는 데인가 봐. 아. 야, 근데 이거 다리 다쳐가지고 어떡해, 이거? 이 다리를 다쳤어. 자, 오신 분들 감사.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내 다리. 야, 그래도 안 죽은 게 어디냐? 그지? 저쪽에 뭐가 있을 것 같다. 한번 가보자. 이런데 뭔가 아이템 항상 숨어 있단 말이지. 음. 없어. 다리 어떻게 다친 거야, 이거? 와, 이 다리 저는 거 되게 사실적이네. 야, 근데 다리 다쳤는데 이런데 들어가면 오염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엄청난 오염일 텐데, 이거. 다리 나중에 잘라내야 될지도 몰라, 이거. 다리. 다리 지금 상처 나가지고. 어, 저기 뭐 시체 있다. 여긴 뭐지? 아니, 그래도.
Where's the exit?
어, 여기 뭐 책 있는데? 자, 하수구에 버려진 쪽지. 탈출하래요, 나보고. 어, 잠깐만, 저기 자물쇠가 있는데? 뭐야, 이 자물쇠는. 이 열쇠를 또 구해야 되나봐. 야, 이거 뭐 목적도 안 가르쳐주고. 잠깐만, 뭐 나오나? 목적이나 뭐 그런 게 하나도 없어. 뭘 해야 돼, 뭘 하라 이런 게 없어. 어, 여기 길 있다. 이 주인공이 좀비 같아. 더럽게 느리네.
와, 진짜 내가 이런 데 들어왔으면 무슨 생각이 들까? 탈출하기도 겁나. 저런 괴물들 상대로. 붕대 이런 거 없나? 쪽지 이런 거 필요 없고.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어? 저, 저 방금 무슨 표시 떴는데? 십자가 표시 떴는데 방금? 아, 지금 도대체 이런, 아! 여기서 내 다리를 치료할 수 있을 것 같다. 머리부터? 어, 차라리. 어이, 깜짝이야, 씨. 유비소프트는 뭐 지금 메일을 보내고 있어, 이 새끼들. 예의가 없네. 뭔 소리야? 일단은 여기서 뭐 쓸만한 아이템들이 없나? 오, 오, 나 찾고 있었어. 아유, 이, 다 부시고 있네. 여기까지 부시면 어떡하냐? 오! 나갔나? 나가, 나갔지? 자, 하나, 둘, 셋 하면 나간다. 아, 소리가 아직 들려, 근데. 다시 오나? 아, 이 새끼 어디가 있는 거야? 아, 뭐, 나가 말어, 어떻게 해. 나가자. 어?
어, 잠깐만. 와, 깜짝이야. 자, 근접. 발각. 아이, 뭐, 이, 뭐, 아이템이. 아이, 비슷해. 작은 게 근접, 큰 게 발각. 좆됐다, 좆됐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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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졸로 간 건가? 야, 안 보여, 저기. 이쌍! 아, 이거 시점이 되게 무서워. 안 보여, 잘.
Can't let him see me.
그래, 들키면 안 되지. 저 뒤에 있어요, 지금. 나왔다, 나왔다. 어느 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오는 거야? 뭐야? 와. 지금 저 앞에 있어, 저 앞에 있어. 와, 이거 안 보여. 저기 위에가 잘. 지금 창문 보이죠? 지금 창문 보이죠? 지금 보이죠? 보이죠? 저, 저, 저기 있는 거 보이죠? 창문. 와, 이거 미쳤네. 잠깐만, 일로 나온다. 지금 창문 보이죠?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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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거 부실 것 같아. 아. 좆됐다, 제발. 하나님, 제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요! 제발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 다리 병신, 이거, 진짜. 제발. 아, 저 새끼도 느려, 다행히. 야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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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다리가 개공포네. <laughs> 근데 주인 좆됐다. 아, 손에 땀나. 아니, 어떻게 여기 막힌 길이요 또. 야, 도대체 목적지가 어디야? 와, 다리 찢, 찢어진 거 봐 이거 종아리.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어떻게 또 글로 오냐? 못 봤겠지?
Shit.
들켰어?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저 새끼 일로 못 들어온다. <laughs> 이거 어떻게? 야, 저 새끼 일로 못 들어오는데 나 어떡하지? 나 어떡하냐? 어떡해? 눈치 게임이야 이거. 아니 이제 어, 나 못 볼 때 되지 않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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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오오오. 아, 들킬 수밖에 없는 건가? 아니면 내가 병신같이 들킨 건가? 자, 이쪽 나가는 길 아니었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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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병신인가? 제가 병신인가? 누가 더 병신인가? 야, 여기 길이 막혔는데? 여기 문이 있구나. 아, 야, 문 닫았어. 와, 씨, 와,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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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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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라. 빨리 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 원래 여기 오면 들키나 보네. 뭐 미리 들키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 다리부터 이거 빨리 고쳐야 되는데. 입에서도 피 나와.
Find myself within darkness twisting me around.
아, 여기 왜 와가지고.
There is nothing I can do.
이게 프롤로그였구나.
And this world doesn't spin. It just turns itself around and around. The night chokes tight in the noose.
<clears throat> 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렸고. 어? 야, 다리가 나았어. 다리 나았어, 다리 나았어. 아, 다리가 좀 나았어요, 이제. 그래픽이, 어휴. 그래픽이 좋은 편인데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다, 그래픽 자체가. 효과가. 오, 야, 완전히 나았네. 어휴. 참, 집 밖으로 나가자. 뭐야? 야, 근데 다리가 어떻게 나갈 수가 있지? 문 열고 타면 되지. 어, 어크 여기 있다. 얜 또 누구야?
Hey.
Where's Joseph?
Man, I'm sorry, but you never came out. I'd waited, but... Uh... Please, settle down, Leslie.
Oh. Settle down, Leslie. Settle down, Leslie. Settle down, Leslie.
Shit! There's no going back.
오. 얘 근데 뭐 왜 갑자기 막 터지는 거야 여기저기? 지진인가? 어이구.
Shit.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오, nice.
Damn it. Are we cut off from everyone?
Everyone must be dead.
Everyone all right back there?
Just a few bumps, we're fine.
Fine. Fine. Fine.
We will be once we're far away.
Fine. Fine.
A little further and we'll be fine.
저 박사는 누구고? 어?
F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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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e.
어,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어? 어! 갑자기 왜 저러지? 자, 사건 일 완료. 저장하고. 다음 사건. 아, 총도 쏠 수 있나 보네.
전 뭐야 이건? 뭐야 갑자기? 저기요! 뭡니까 이게 갑자기? 뭐죠? 어디로 가는 거지? 뭐냐고요? 저기요! 선생님! 어, 뭐야? 어디가? 응? 오오오오오오오? 어? 어? 제발 꿈이길, 제발 꿈이길. 깨라, 깨라, 깨라. 가위 눌리는 것 같다. 가위. 진짜네. 시체가 발견되다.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뭔가? 뭐지? 어, 예. 뭐 여기는 어디야 도대체?
Hello? Anybody there?
꿈속의 꿈인가? 이 바퀴벌레들은 또 뭐고? 오오. 어?
Are we awake?
어, 네, 깨어났어요.
Is everyone else all right? The city.
Whatever are you talking about? You are the only soul here. Right now.
제 꿈인가봐. 여길 찾은 영혼은 나 혼자래. 이, 가상현실인가?
A hospital?
This place is necessary for you. You're always welcome here.
아, 간호사님.
I've been hospitalized?
이쁘게 생겼다.
I'm afraid I cannot answer that.
어, 매력 있는데?
Please, sign in here. Without signing in,
사인이요? 아, 사인하면 저